도군TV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중국 현지 뉴스에 따르면 오늘 테슬라 탐주는 FSD의 중국 출시가 곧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합니다. 탐주가 한 매장을 방문했는데 영업사원이 FSD가 언제쯤 출시될지 묻는 질문에 이제 곧 출시될 것이라 답했는데요. 회사의 핵심 인물인 만큼 이는 신뢰가 가는 발언이며 이를 통해 중국에서의 FSD 출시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예전에도 예상했었던 3분기에 중국 출시가 점점 더 확실해지고 있는 것 같네요. 올해 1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2024년 서머 랠리는 강력할 수 있다는 의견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 주식시장은 5월에 팔고 떠나라를 거부했고 나스닥과 S&P, 다우까지 모두 5월에 상승 마감을 했고요. 이후 8월까지 강한 추가 상승이 이어질 거란 의견에 무게가 실려 있으며 전략가 로버츠에 따르면 스프레드의 새로운 최저점은 2024년 S&P 500의 서머 랠리에 대한 기대를 뒷받침하는 유망한 신호로 간주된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전략가 라이언은 시장의 폭이 가격을 결정한다 믿으며 증시의 상승, 하락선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 중에 있고 이 모든 것들은 잠재적인 여름 랠리를 뒷받침할 것이라 강조하며 강력한 서머 랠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가이자 CFA인 스티븐은 6월 말의 소강 상태가 7월 초의 상승세를 촉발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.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에는 일반적으로 7월과 8월에 플러스 수익률이 나오므로 시장의 움직임은 더욱더 두드러진다고 언급했고요. 올해 여름 랠리 동안 S&P는 5600까지 달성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서머 랠리는 이전보다 좀 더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볼 수 있을 것에 무게가 쏠리고 있네요. 참고로 서머 랠리는 미증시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도 적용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테슬라도 이 랠리에 영향을 받아 중요 지점을 돌파하여 분위기가 전환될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더 자세한 주요 내용들은 추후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정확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 해당 회원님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도군TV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